나니 앉아는 지루한 써들어.
야.
Go go!
근데 이거 왜 태영이가 좀 그냥 갈래. 뭐 할 건데?
깜짝 깜짝 깜짝.
아니야, 나는
집 가고 싶어요. 아, 여기 공사하는지 몰랐네. 어떡하지? 얘들아, 한 줄로 조심히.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다리 아파요. 덥고요. 네.
가로로 찍지 마.
네.
가로로 두 개 있잖아. 세로야.
아, 새로. 죄송.
빨리. 아니야, 다운장이 몰라서 그래.
우, 우, 우.
카메라네. 야, 얘도 카메라 처음 내야겠지. 원래 들려야 돼.
헤, 재밌다. 아, 맛있겠다.
누가 있다니.
아, 헤헤. 나에 들까, 내가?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너네 나한테, 그러니까 너네 나한테 근데 다 먹을 것 같은데?
베이비, 노래방 갈래? 나 하자마자 노래방 갈래?
좋아, 이거자.
좋아. 야, 근데 돈 많이 가져와야겠다, 우리.
연구에 네가 돼
계획에 노래방 추가해. 자유시간 때.
오케이. 나 여자친구 노래하고 싶어, 여자친구.
근데 근처에 노래방이 어디지?
여자애들? 나 여자친구 몰라. 내가 한번 떼볼게.
야, 이거 뭐였지, 이거?
빅뱅.
아니, 이거 뭐야?
첫
어, 크락션.
클락션. 오케이, 클락션.
핑카?
핑카.
암사. 까먹었어. I am, I am, I am.
No life, 나이바.
I am 할래?
아싸싸싸.
아이브? 아니, 싫어.
핑카.
핑카.
아, 맛있다.
빨리빨리 치워주라.
다 먹었어. 아까 전에 내가 한 거 보면 좀 어지러울 거야, 부분이.
편집할 때 어지럽겠다. 편집자는 오순입니다, 여러분.
안물, 안검.
그래요.
슬퍼하고 있어.
아, 노래 더 있어야 되는데. 내가 뭐 생각한 게 있었는데? 알아? 그거는 있잖아.
내 미미 노래 들어봐야지.
오마이걸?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나 지금 트윙카 칠 줄 알고, 스가슨 칠 줄 알고, Teddy Bear 못 치고, 아, Teddy Bear 조금 알고, 너와의 모든 지금 알고, 뽀삐뽀삐 알고, Hands Up 모르고, 부팅은 모르고, 간판 패치 알고, Attitude 모르고, 레벨 Hands Up,
<laughs> Hands Up 너가 있잖아. Breakfast
Supernova 알고, Whiplash 알고, 오늘만 I love 조금 알고.
오늘만 I love you.
제발.
Kidding 좀 넣어주시면 안 돼요?
뭐?
Kidding이요, Kidding.
너 혼자만 알아.
아, 아닌데.
나 이거 알아.
나도 궁금하.
Kidding 너.
너무 너무 많아요. 미치겠어요.
내가 또 안에 들어가면은 곤란해지거든?
이거 어때? 이거 이렇게.
야, 여기 앉아서 하자.
야, 앉아.
아,
야,
야, 여기에서 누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램플 다리만 보이게 넣어.
다운이가 가지고 있을래. 여보세요.
이렇게 할래? 노래 틀면.
어, 재밌겠다. 어? 너 하고 이거 버리고 와.
아, 나 지금 안 돼.
하고 버리고 와.
지금 지금 안 돼.
지우야, 노래 틀어줘. 타임. 오케이.
네. 노래 틀어드릴게요. 제 마음이죠?
아, 왜 그래? 네, 제 당신 마음이에요.
Hands Up 해도 돼요?
아니, 저 그건 제가 모르는데 잘.
아, 그러면 제가 다른 노래 해드릴게요.
아, 아무거나 나 그냥 아무거나. 얼굴 안 보여요?
네. 너무 안 보여요.
이상 다 그냥 다운이 여기 지금 보여요? 안 보이죠?
네.
얼굴 보여요?
잠시만요. 아니요.
이걸로.
다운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보여, 이제. 둘 다 보여.
좀 소리 켜봐.
자, 다른 노래 틀어줄게요.
Yes, I do.
몰라요. 나 몰라.
아, 이거 Spicy 몰라요?
나 노래만 알아.
이거 연습해 오세요.
나 옛날에 이거 하다가 나 이것만 연습 못 해가지고 진 적 있어 나.
램플 넣었어요. 아, 아마겟돈 나올까?
엄마
야, 드라마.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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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틀을게요. Help me!
맞아!
안 살려줘!
살렸어. 살렸어. 나
나갔어? 나갔어? 어딨어?
로봇 왜? 아, 로봇 아니야. 네 팔려친 거야.
아씨, 겁나 무서워.
What time? What time? What time? What time is it?
어, 어,
하고 내야 돼. 아, 그냥 말해.
154. 154.
아, 50, 53분. 아, 54분.
저 녀석이야? 저 녀석이야? 내가 또 안 찍을 수 있지. 빨리 가.
어디 갔어? 죽었다. 어!
오!
오!
안 보이잖아, 여러분.
여기 있어요. 나도 내 데이터 없어요. 이제 그만해요.
네? 우리 둘이 할래?
왜 안 말해?
오케이.
여기 앞에서 하자.
노래 불러.
어!
나 57분에 들어간다.
58분에 들어가면 안 돼? 4분 있다가.
58분에 들어가. 노래 불러줘, 그러면. 노래로 해줘.
엄마게
짠! <laughs> 얼굴 나와서 내가 모자이크 해줄게.
못 쳐요. 나 뭉치 박지.
너네 장기자랑 해줄게, 장기자랑.
나 얼굴 안 보여.
노래가 현타 와.
자, 55분.
What time is it?
It's 1:55.
넘넘넘
Thank you.
You welcome.
그냥 우리 놀이터 수준인데.
좀 그 미친 사람 같아요. Oh my god.
I, city, I, 아저씨!
치우세요. 아저씨. 이거 뭐야?
아, 왜 핸드폰을 이렇게 꺼놔? 안 되겠다. 다시 틀어. 왜 찍고 있지?
듣고 있네.
찍고 되어 있어. 아니네.
안녕.
안녕!
쓰레기 버려.